<clears throat> 자, 십삼 번. 예, 범위 이렇게 돼 있고 함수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 어. 자, 요거 보시면 어떻게 돼? 요, 요 그림, 요 그림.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고 있는 그림의 형태들, 요거 잘 봐야 되는 거야. 내가 언제 그렸지? 전국연합기출인지 고난, 고난도인지. 문제 풀 때 내가 여기에다가 로그든 지수든 그림의 형태는 크게 몇 가지 있다 그랬어? 네 가지 있다 그랬죠? 네 가지. 어. 그래서 이거 가지고 대표적으로 우리 반에서는 했나 안 했나 기억은 안 나. 방산고에 이거 느낌이 있었죠? 방산고에. 그러니까 로그 함수, 지수 함수는 그림 못 그리면 그냥 박살. 맞아? 그게 십일 번이었죠? 십일 번. 방산고 십일 번. 여기 보면 y는 해가지고 빼기 삼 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있어. 어? 우리 반에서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은 안 나는데 영상 찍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 비슷한 거 중에 요거 훨씬 쉬운 거, 훨씬 쉬운 건 오 번이죠, 오 번. 뭐 사실 오 번은 여기 축에도 못 끼지. 어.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고 안 붙고, 증가고 감소고. 여러분들 그림 그리는 훈련 안 하면은 이번 시험 때 아까운 점수가 날아가요. 얘는 알아야지. 그리고 어떤 친구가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선생님이 좀 속상했는데, 선생님 점근선 어떻게 구해요? 이러더라고. 점근선. 어? 지수함수나 로그함수에서 점근선 구하는 거는 필수잖아, 필수. 이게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편하지. 점근선 암기하는 방법은. 얘들아, 막 요런 게 있어. 에? 요런 거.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할까? 어. 이게 지수고 이게 로그잖아. 여러분, 점근선이라는 게 뭐예요? 만들어질 수 있는 거야? 만들어질 수 없는 거야? 만들어질 수 없는 거잖아. 맞아? 첫 번째, 만들어질 수 없는 게 뭐예요? 이거지? 진수가 영. 로그는 진수가 영이 되면 만들어질 수가 없는 거니까 얘가 점근선이 되는 거지. 근데 이걸 지수로 바꿔봐라? 얘를 지수로 바꿔봐. 얘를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 a의 y가 x 마이너스 k라는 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거잖아. 그지? 이게 왜 말이 안 돼, 여러분? 지수는 뭐보다 크니까. 영보다 큰데 지수가 어떻게 영이 되니? 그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뭐야? 지수는 점근선이 어떻게 나와? 여기가 영이 만들어지면 점근선이야. 알겠어요? 아직도 점근선 못 구하는 친구들이 있으면 큰일 난다. 지수라고 하는 거는 요 지수 형태가 영이 되는 게 불가능하니까 이게 점근선이고, 로그는 진수가 영이 되는 게 불가능하니까 점근선이고. 알겠지? 음. 예, 부끄러우니까 지운다 이거. 필요한 친구 영상 보세요 나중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x가 음수가 나왔잖아. x가 음수. 그지? 이것도 못하면 안 되지. y는 로그에다가 ax, ax가 지금 밑에 저 삼이니까 삼 엑스라 하자. 삼 엑스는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만, 그지? y는 해가지고 로그 해가지고 삼에다가 빼기 x 하면은 x 대신에 빼기 x 들어가니까 y축 대칭. 얘는 점근선이 y축이니까 y축 대칭하면 이런 그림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죠? 어. 그리고 얘는 점근선이 얼마라고? 좀 전에 가르쳐줬지만 이거 점근선이 이거 영 만드는 거니까 이잖아. 그럼 뭐야? 여기 이에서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이런 함수라는 거지, 저 녀석이. 맞아요? 근데 문제에서 다행히 어디서 끊어줬어? 마이너스 칠부터 일에서 끊어줬잖아. 그지? 그럼 뭐야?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칠이 있겠지. 그럼 집어넣어, 마이너스 칠을. 여기다 마칠 집어넣으면 구니까 삼의 구는 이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 마이너스 칠, 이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칠, 이. 가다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일까지 가는 거지? 일. 일은 여기 있겠지 뭐, 그지? 어. 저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 넣으면은 여기가 일이 돼버리니까 일, 여기 영이에요. 영. 일, 영. 그럼 일, 영이지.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x축이 되는 거지, x축이. 여기에다 그림을 붙여 넣겠다는 거죠? 어떤 걸 붙여 넣어? 사의 x라고 하는 걸 붙여 넣겠다는 건데 얘도 뭐야? 일 넣으면은. 일 넣으면 얘도 일, 영을 지나는 거니까 일, 영에서 붙여넣고 증가함수. 이렇게 증가하겠다는 뜻이야. 이렇게 증가하겠다. 근데 이 말이 뭐예요? 최대값이, 최대값이 존재해라 이거잖아. 존재해라. 그럼 얘는 어디서 포인트를 잡는 거야? 여기서 포인트를 잡는 거지. A. A가 왜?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만약에 요 정도 선에서 된다면 음, 최대값은 여기군. 이 녀석이 굳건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잖아. 이 녀석이 있을 때까지는 최대값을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A가 돌아가지고 나 갈 거야 해서 올라가 버리면 여기가 최대값이 되는데 이 구멍 뚫리면 최대값 못 구해, 여러분. 알았지? 어? 그러니까 이 구멍 뚫린 게 어디를 넘어가면 안 돼? 여기까진 돼. 이거랑 똑같은 높이인 여기까지는 인정이라고. 여기까지는. 그지? 여기까지 인정이지. 왜? 이렇게 구멍 뚫려도 최대값은 얘가 해결해 줄 거니까. 근데 이걸 넘어가면 안 된다고. 그럼 이 높이가 어딘데? 이 높이가 바로 A가 되는 거고 이 높이가 요 빨간 거 요 함수 들어가는 거니까 로그 사의 A가 되는 게 높이야, 여기가. 그 녀석이 절대로 누굴 넘어가면 안 돼? 이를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뭐예요? 아, 얘는 이까지는 허락된다고. 이여도 얘가 책임질 거니까. 그 이보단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A 범위가 예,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정답은 십육.
자, 다시 다시 부연 설명. 어. 그러니까 이 말이 지금 최대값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야. 개수 구하라는 거지, 그지? 개수 구하라는 건데 A가 지금 자연수라 그래서 자연수. 자연수. 근데 자연수인데 잠깐만. 지금 몇 이상이야? 몇 이상? 몇 이상이야? 이 이상이네? 맞아요? 이 이상. 그럼 지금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 이 이상까지 되는 거니까 A가 이부터 어디까지? 십육까지 된다는 거잖아. 십육까지. 이해돼요? 어. 그러면 이, 이부터 십육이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여기서 이걸 빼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되는 거니까. 이거 넘어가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부터 십육까지는 최대값이 존재하게끔 세팅이 될 수 있다는 거지, 그지? 어. 그럼 이거 둘이 빼서 일 더하면 얼마예요? 열다섯 개. 이거 정답 몇이라고 돼 있니? 맞아요? 이 번? 음.